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조정훈 의원에 대한 생각을 간략하게 공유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듯이 김건희 씨와 김혜경 여사를 양비론으로 놓고 퉁치자, 이런 황당한 주장을 하고 있죠. 이에 당연히 많은 시민들도 분노가 폭발한 상황인데요. 배우자를 건드리는 게 아니고 범법자를 심판하자는 거 아니냐? 어떻게 저런 양비론을 펼칠 수 있을까요? 전용기 의원 또한 김건희 씨에 대해 퉁칠 수 없는 의혹들이 줄이어 터지고 있다, 그러면서 조정훈 의원을 공개 비판했습니다. 저도 간략하게 글을 남겼는데요. 저런 양비론이 정말 싫다 이겁니다. 만약 정말로 그렇게 생각한다면 정경심 교수가 훨씬 더 심각하게 난도질 당할 때 어디서 뭐하고 있었습니까? 법무부 장관 부인이니까 엄청난 고통을 감내했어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더 심각한 대통령 부인의 온갖 만행들은 뭐라고 실드칠 겁니까? 그걸 계속 덮어주니까 특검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62.7%나 되는 거 아닙니까? 김건희 씨야말로 성역입니까? 심지어 이명박 씨 형집행 정지도 받아준 검찰에선 건강이 매우 안 좋은 정경심 교수를 계속 모른 채 하고 있죠. 이거야말로 좀스러운 일이라 생각하고요. 전면전이 벌어진 상황에 혼자 민생 외친다고 갑자기 민생이 나아지는 것도 아니죠. 다른 사람들 전부 다 강성으로 몰고 가고 무책임한 싸움꾼으로 몰고 가고 그러는 동시에 본인만 합리적인 이미지 쌓는 것 말고 뭐가 달라집니까? 그래서 저는 평소 양비론을 펼치며 혼자 고고한 태도를 보이는 정치인들을 신뢰 안 하는 겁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민주당이 전부 김건희 특검만 외치는 것도 아니죠. 22가지 민생 입법 과제를 선정해서 민생 행보를 거듭 강조하고 있는데 알면서도 저런 언플을 한다는 게 화가 날 따름입니다. 저는 제 위치에서 계속 공부하고 민생과 개혁을 잘 챙기는 민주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힘을 보탤 예정이고요. 망언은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동훈 장관에 대해선 이런 식으로 교묘하게 말장난을 하고 있는데요. 한동훈 장관이 지금 무능하다고 탄핵하자는 겁니까? 한동훈 장관 관련한 오만 가지 문제들이 터졌는데 그건 모르쇠 하고 있고 국회에 나와서 말장난하고 있고 기싸움하고 있고 내역 공개도 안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거 아닙니까? 이에 대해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싸늘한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최근 민주당 김두관 의원은 한동훈 탄핵 역풍 여론을 두고 윤석열 총장 당시 탄핵했으면 정권 안 내줬다 이렇게 팩폭을 했습니다. 독일만 하더라도 사법부나 검찰 이런 데에 대해서 법령을 위반하면 얼마든지 탄핵을 한다는 거고요. 윤석열 총장 당시 탄핵 발의도 제일 먼저 했었다고 하죠. 그런데 당시 당 지도부에서 역풍을 우려해서 반대를 했다는 겁니다. 역풍. 탄핵을 해야 될 때 못해서 나라꼴이 엉망이 됐다. 이게 다 세계적으로 망신을 당하게 된 거랑 연결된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오늘 오전 단독 보도로 줄었다던 특활비가 되레 늘어서 한동훈 법무부가 특활비를 더 챙겼다, 이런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법무부가 실세 부처라고 불리고 있죠. 예산 칼바람 속에서도 특활비를 늘렸다는 건데요. 당연히 국회 통과 과정에서 논란이 불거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에선 특활비가 대폭 깎였다고 하지만 그렇게 볼 수도 없다는 거고요. 특히 법무부는 올해 최종 특활비 편성액인 2차 추경 예산을 기준으로 보면 14개 부처 중 가장 많은 5억 1,800만 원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 법무부 특활비 규모는 무려 183억이라고 하죠. 이후로 법무부에서 신속하게 반박하는 입장을 내놨는데요. 이렇게 반박하는 속도만큼 한동훈 장관의 미국 출장비 예산 내역도 제대로 공개해보세요. 물론 이에 대해서 역시나 많은 비판이 나오고 있고요. 특활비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뭡니까? 바로 윤석열 특활비 147억입니다. 한동안 경147이라고도 불렸었는데 이 문제도 어느 순간 그냥 유야무야 넘어갔죠. 당연히 문제 제기를 계속해야 된다 보고요. 언론에선 한동훈의 역공 막아라 그러면서 민주당이 마치 수세에 몰린 것처럼 보도하고 있는데 이탄희 의원의 조목조목 지적에 말 그대로 무릎을 꿇었죠. 해당 영상에도 검사 잡는 사람은 역시 판사구나, 판사 앞에선 실력이 안 되는구나, 든든하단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에선 자꾸 한동훈 신드롬 타령하는데요. 이건 김건희 신드롬과 마찬가지로 언론에서 만들어낸 거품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어쨌든 여권 내부에서도 마냥 호의적이지만은 않다는 건데요. 당연히 견제하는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이에 대해서 역시나 신드롬 같은 소리 한다, 기자들을 향한 비판도 나오고 있고요. 다른 걸 다 떠나서 김건희 씨와 수백 통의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문제를 키운 데다 핸드폰 비밀번호도 공개 못하는 사람을 무슨 염치로 정의의 사도로 만드는 겁니까? 한동훈 딸 문제 또한 단순한 사안도 아니죠. 최근 이준석 전 대표는 국민의힘 내부에서 24년 총선에 한동훈을 앞세워서 치르겠다고 생각한다는 얘기를 폭로했는데요. 이준석을 쳐내고 한동훈을 앞세워서 그걸 대체하겠다, 뭐 이런 생각이란 건데 서로의 지지층은 완전히 다르죠. 이준석 전 대표는 제가 그렇게도 중요하게 말하는 인터넷 커뮤니티 세대고요. 한동훈 장관을 좋아하는 층은 주부층이라는 겁니다. 틀린 말 하나 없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준석 전 대표는 가처분 신문 출석을 했습니다. 오늘 출석한 이유는 지난 가처분에서 판단 내린 거에 대해 불복하는 걸 다루는 거라 하고요. 최근 정진석 비대위원장의 직무집행 정지 가처분 사건은 국민의힘 측에서 기일 변경을 신청해서 오는 28일에 신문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서울경찰청장은 최근 이준석 대표를 빠르게 불러서 최대한 빨리 사건을 종결하겠다는 입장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윤석열 측의 노골적인 의도에 이재명 대표는 야당 탄압, 정적 제거에 국가 역량 소모하지 말라 이렇게 강하게 비판했고요. 무엇보다 한국 전기차 패싱은 누가 봐도 외교, 경제 실패라는 겁니다. 우리 전기차 수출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엄청난 피해를 입었는데 이게 외교 실패가 아니면 뭡니까? 그래서 이런 민생 외교, 경제 등 나라를 빠르게 망치고 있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비판의 강도가 높아지고 있고, 동시에 정기국회를 무대로 김건희 씨 및 대통령실 관련 의혹에 대한 특검, 국정조사 압박 수위도 높여갈 예정입니다. 최근 유시민 작가님이 이런 비유를 했는데요. 장막 없는 윤석열 대통령 알몸으로 노출된 느낌이라는 겁니다. 정말 찰진 비유라 생각하고요. 최근 배우 이정재 씨의 남우주연상 축하를 하겠다고 이런 입장을 전했다가 빨간 펜 제대로 당하기도 했네요. 하는 것마다 그냥 아마추어스럽고 망신스럽단 반응밖에 안 나오고 있고요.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